안녕하십니까. 엠디엠에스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의로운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칭의로 의롭게 된 사람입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공로로 된 것이 아니고 도저히 될 수 없는 저희들이 오직 은혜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양자인 것입니다. 육의 자녀가 아닌 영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조직신학의 저자 루이스 벌크호프 박사는 저서에서 칭의는 죄책을 제거하고 영원한 기업을 포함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권리를 회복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칭의는 한 번에 일어나며 반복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단번에 완성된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칭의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으로 인한 죄의 용서가 있으며 여기에부터 부여한 용서는 현재, 과거, 미래의 모든 죄에 대한 용서가 포함된다고 하였습니다. 즉, 한 번 주님의 자녀라면 영원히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량없이 크신 은혜로 우리는 주님의 자녀로서 모든 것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의로움을 받은 자녀로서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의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자 베드로는 우리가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하셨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 장 구 절에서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신실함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서 악한 날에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시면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로 된 전신갑주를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다 중요하지만 호심경은 심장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오늘날에 따지면 방탄조끼가 될 것입니다. 방탄조끼가 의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칠 절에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라고 하셨습니다. 외로운, 의로운 삶을 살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의 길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돼서 의의 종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팔 절이죠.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우리는 의의 종으로 살아야 합니다. 십구 장에서도, 십구 절에서도 우리는 이제는 너희 지혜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일까요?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간구하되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 성도를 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말씀과 기도와 간구로 중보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이 모든 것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승리하시기를